오땡큐입니다. 오늘 카피할 곡은 10년 정도 된 노래인데 지금 들어도 이 달콤함에 빠져나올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좋다고 생각하는 노래입니다. 뭐 아니나 다를까 2006년도 당시에 노래를 발매했을 때 빌보드 차트에서 2주 동안 1위를 한 곡이기도 하고요.
And I'm so sick of love songs, so tired of tears, so done with wishing you were still there.
니요의 So Sick을 카피해서 새로운 곡을 만들어 봤는데요.
Hey, just wanna get together. Feel this never like you. 널 만나 행복했던 시간 속에 Stop.
전혀 다른 노래죠? 그럼 코드 카피를 시작으로 새로운 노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니요의 So Sick 맞죠? 새로운 걸 만들기 위해 이제 이 멜로디는 필요 없으니까 버릴게요. 버렸! 지금 나오는 이 코드 진행만 필요하고요. 여기에 새로운 악기들을 추가해가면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드럼. 이제 이 드럼의 저음역대를 더욱 꽉 차게 만들어줄 베이스. 지금 중음역대는 피아노 하나로 버티고 있으니까요. 중음역대를 더 풍성하게 해줄 EP. 이제 이 MR의 테마가 될 수 있으면서 고음역대인 synth 소리. 약간 거친 느낌의 synth 소리를 하나 더 추가하고요. 이제 So Sick을 한번 불러보면서 이게 So Sick에서 나온 음악인지 확인 한번 해보고요.
And I'm so sick of love songs, so tired of tears, so done with wishing you are still here. Said I'm so sick of love song, so sad and slow.
이제 여기에 새로운 멜로디를 입히면 완전히 다른 음악이 되는 거예요. 봐봐요.
Hey, just wanna get together. Feel this never like you. 널 만나 행복했던 시간 속에서 Stop. 멈춰서 나는 나올 수 없어 그 시간. But I will, strong I will.
자, 이렇게 니요의 So Sick을 카피해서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영상이 음악에 관심이 있거나 혹은 작곡에 관심이 있거나 조금이나마 흥미가 있었다, 괜찮았다, 어느 정도 정보를 얻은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밑에 보이시죠? Click here to subscribe. 구독하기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Hey, just wanna get together.